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덱은 비밀 미라클 도적인데요. 북미에서 굉장히 고승률을 달성한 덱이고 가루는 6040가루입니다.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선턴 걸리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선턴이 걸리면 진짜 안 좋거든요. 차라리 완전 생 어그로 도적이 나아 보이기도 합니다. 다음 턴에 하나 써야 되나? 아까운데 이게 또. 아, 맘가가 떴어요 또. 아, 그럼 합시다. 그럼 합시다. 뽑아야 되니까 지능 쓸 거예요. <laughs> 너무 모자라 카드가. 지능 나쁘지 않다. 왜냐, 난 내 길을 가면 되니까. 근데 이거 맘가 해서 뭐 쓸 게 아깝지 않나요? 짱지능으로 갑시다. 어차피 드로우 해가지고 패 많이 모아놓은 다음에 쾌험가 같은 걸로 버스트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카드를 모아야 돼요 어차피. 잠깐만요. 이거 하고 치고 그밥하고 이거 밴클리프 각을 한번 보죠. 지금 보는 게 우승이야 내가 보기엔. 여기까지 내고 0코스트 법사 주문이 없을 거예요, 그죠? 드로우 있으니까 환영 복제 짜증나거든요. 이걸로 갈게요. 그리고 밴클리프 내면 88인가? 네, 달달합니다.
자연은 우릴 통해 말을 하는.
와, 기드라를 빨리 냈네. 이러면은 과성장하고 얘 잡겠네요. 얘 잡아야지. 어떻게 안 잡아? 광선하고 하나하고 이렇게 또 잡는다. 와, 대박이네. 저라면 이렇게 이렇게 잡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야, 잘한다잉? 잘한다잉. 잘하네. 하나르 비밀쇼로 가볼게요. 1코스트 비밀, 그렇지. 마법 차단 이것도 까다롭고 표절도 좋은데 마법 차단 좋습니다. 드루이드 상대로 주문 하나 못쓰게 하는 거 달달하거든요. 최대한 오래 살려보죠. 하나르 그냥 존재 자체가 짜증난 놈이니. 아, 뭔가 아쉬운데? 이러고 턴쪽으로 하나? 표절 예상을 해서. 와, 잘했다. 이거는 상대방이 굉장히 잘 뺐어요. 치고 빠지기 타이밍이 좋았달까? 이러면 뽑고. 응? 잠깐만요. 아, 이거 내도 못 자르지 않으려나? 아, 도박하지 말자. 미리 졸개 갖고 와놓고 다음 턴에 키워도 되니까 도박하지 않을게요. 아, 흑표범. 저 거슬리는데? 움직이. 화이팅 해보자, 여기서. 아, 뭔가 내고요. 광선을 쏘는 게 안 쏘는 게 나을 것 같네, 보니까. 하고요.
하나 주고요. 환영복제로, 도발 알뜰살뜰하게 깔아주고 에테리얼까지 내겠습니다. 이게 베스트인 것 같거든요. 맹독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끝내야 되는 입장이니까 칼에 공격력 부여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나왔다. 켈타스 나왔다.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걸 조심해야 돼요. 아, 마차를 걸었어야 됐나? 아, 마차 걸었어 봤자지. 네, 적자 생존 나올 겁니다. 범람이네요? 예상치 못한 범람이네. 적자 생존이 나올 때 됐는데. 저코스트 주문 2개 쓰고 적자 생존 쓸 텐데. 이게 끝인가요? 이게 끝이면 전 최선을 다해서 정리를 해야겠는데, 일단 드로우 차단해야 되니까 여기다 날려. 제가 보기엔 뱅클로 얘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비밀 통로를 먼저 써봅시다. 모험가 하나 더. 기습. 기습절개. 오케이, 이러면 됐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 얘를 내고 여기다 기습 치고 결계를 치고요. 이게 써도 되긴 하는데 아깝거든요, 쓰는 걸. 제 거에 써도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키우고, 킬각이 안 나오니까 얘 하나를 그냥 정리를 하고 얘를 주고 치고 치고 제 거 올리면 되거든요. 얘를 졸개를 올리도록 할게요. 예, 코스트가 높아져도 졸개가 좀 이득일 것 같아요. 이거 제 걸 올릴게요. 트아트아. 제 걸 올리는 게 좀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동반자. 이러면은 예쁜이 2개. 오케이. 예쁜이 2개는 상관없어요. 비밀통로를 한 번 더 쓰겠습니다. 그냥 한 번만 더. 곤봉잡이 좋고요. 하나 띄워버리면 오히려 이득이지. 기습도 좋고요. 다 씁시다. 아, 최대한 다 키우면서 가는 건데 기습하고 이제 띄우고 해서 키각이었거든요. 아, 아깝다. 이렇게 뱅클이 잡혔으면 내가 좀 굉장히 공격적으로 들고 왔는데, 뱅클이 안 잡히면은 그밥 이런 거 들고 갈 필요 없어요. 뱅클이 있을 때 그밥, 기습, 가벼운 카드를 노려야 되는 거고, 없을 때는 꼭 안 노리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매복을 일단 걸게요. 아, 이렇게 나오면 또 이렇게 가고 싶단 말이지. 매복 걸게요. 그래도 매복 걸고 다음 턴에 쾌험가를 빠른 타이밍에 좀 키워보죠. 그쵸, 매복이 이래서 좋다고요. 이렇게 나오니까 필드를 일단 잡고 가잖아요. 매복의 장점. 뱅클리프가 떴거든요? 이러면은 얘를 내기보단 뱅크를 쓰면 될 것 같은데, 수수생을 내고요.
동전을 쓰고요. 기습을 긁어주고요. 뱅크를 내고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키워봅시다 또. 렌치. 짜증나죠 그냥 지금. 이거는 안 낼게요. 이 렌치 칼리버에 잘리기 때문에 안 내는 게 1위인 것 같고, 차라리 표절에다가 아홉봉 도둑까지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에 끝낸다는 마인드로 해야 되는데. 왜곡사, 왜곡사. 왜 독성을 안 자를까요, 근데? 신기하네요. 독성 자를만한데. 선장이 있어서 독성을 안 잘랐다. 자, 이거는 도발벽을 뚫어야 되거든요. 아, 많이 주네요, 카드. 오케이, 오케이. 왜곡사를 걸고 뛰어버릴게요. 네, 뛰어버리고 뒤통수 조심하라고 해주고, 폭탄졸기까지 그냥 발라가지고 안 죽게 만들고 명치. 얘가 딜 다 넣어서 끝내는 게 제일 이상적이에요, 지금. 이걸 해주고 싶었던 이유가 얘가 뭐 방어도 올려서 방밀 친다 해도 막을 수 있으니까. 아, 하필 또 방제작이 있었네요. 아, 방제작이 있네. 아, 되게 안 좋네, 방제작 있는 건. 아, 방제작이라니. 아, 되게 거슬리네요, 방제작이. 일단 비밀통으로 씁시다. 써버리는 게 마음이 편하겠다. 비밀통, 아이, 폭탄 뭐야? 오, 뭐야 이건. 아, 이거 안 누르면 되는구나. 발화. 까비. 아, 이거 그냥 고드름 씁시다. 고드름 안 쓸 이유가 없네요. 고드름을 써서 이거 내고 써야겠지? 이거 쓰고 써서 얘 잡고, 이거 얘 명치 치고, 네, 이거 그대로 넣읍시다. 아, 폭탄이 뽑을 때 시전이구만. 저걸로 뽑는 거는 시전이 안 되네요. 초반에 밴클리프를 낸 스노우볼이 그냥 지구 끝까지 계속 굴러갔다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검과 방패를 썼지만 왜곡사가 있기 때문에 왜곡사가 대신 맞아줍니다. 거슬리죠, 왜곡사. 얘 잡으려 했는데 못 잡았죠, 그것 때문에. 선장이 또 있어요. 아, 다른 선장이었구나. 폭탄 졸기 하고 해서 잡는다.
근데 저도 이게 생각이 있는 게, 이제는 이제 모험가를 키우면 되는 거고,
퀘스트를 주시오.
일단 제가 피해받은 하수인이 많기 때문에 전투 경로를 쓰면 좀 꿀을 빨 수 있어요. 드로우로. 드로우에서 꿀을 일단 빨아가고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 밥을 할게요. 여기다가 마법사 주문 되게 좋은 거 하나 발견해가지고 얘 잡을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신기한 마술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이거는 깔끔하게 영능 차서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얘 잡아주는 게 계속 남아있으면 짜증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
오, 관계위상 대스윙인데? 이건 몰랐네. 하나를 내고
거짓도 진실도 말하지 않습니다.
매복 쓰고요. 명치 치면 눈눈이고요. 설마 눈눈 당했지만 진짜 눈눈 걸어버릴 거야. 때리면 무리전술로 하나를 복사할 거야. 불굴로 하나 더 갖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불굴 써서 표절로 아니면 저격으로 아니면 차원문으로 갑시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볼까?
명치 찍어줍니다. 어딜 때려도 짜증납니다. 얘를 때려도 짜증이 날 것이고요. 무리전술이 있기 때문에 하나르가 하나 더 나온다는 사실. 또 나르 역겨워요. 네.
온 세상에 보물이
아이고, 또 있네.
내 제 발로 걸어 들어왔다.
자, 매복 개꿀이죠? 얘도 잡고 싶을 텐데 어떡할까? 자, 불굴 때문에 또 체력이 올라간다는 점. 아, 아프긴 하다 근데. 그래서 킬각이 잘하면 이런 데서 나올 수 있거든요. 냉혈로 갑시다. 지금 눈눈을 제가 안 맞았거든요 아직. 그래서 냉혈로 가고, 일단은 명치를 칠 거예요. 이거 명치를 쳐주고 영능도 해서 여기까진 맞아요. 여기까진 맞는 것 같고, 나머지를 어떻게 할 거냐인데, 기습으로 이 친구 잡아주도록 하고, 마음가짐 써서 차원문 써주고 뽑읍시다. 왜냐면 뽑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애매해. 애매해. 왜냐면 예를 들면은 상대방이 피해 1 받을 수도 있거든요. 피해 적게 받고 하면은 개손해보기 때문에 일단은 황천바람 차원문. 아!
깜빡깜빡한.
하필 공격력 2짜리가 되게 안 좋아요. 하필 공격력 2짜리는 되게 안 좋습니다. 되게 아쉬운데? 왜냐면 이러면 안 죽은. 어? 눈에는 눈! 따세! 와! 너무 좋았다. 와! 눈눈으로 잡았네요. 와.